저희 21차 한국언론문화포럼 정책 세미나를 시작할 텐데요. 저희가 또 그래도 언론 플러스 문화 포럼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그건 그냥 하나 만들라고 그 뒤에서 비밀.
국기에 대하여 경례.
감사합니다. 저기 여러분 저 뒤에 저 뒤쪽에 머리 허연 분이 한 분 계신데 저분은 진주에서 기차를 타고 지금 왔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이 강인권 참 동지입니다. 우리 동지라고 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말을 하나 더 안 되니까 이제 끝내도록 하고 우리 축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서인택입니다. 사실은 제가 그 축사를 방금 우리 최노석 회장님이 하셨듯이 저런 스타일로 하고 내려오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최노석 회장님께서 선수를 치시는 바람에 저는 그냥 좀 제가 평소에 생각하던 거를 한 말씀 드리고 지금 오늘 축사를 하려고 합니다. 예, 저희 글로벌 피스 재단에서는 저희 통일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 통일운동을 하고 있는 그 단체의 이름이 통일을 실천하는 사람들이라는 한국의 천여 개 시민 사회단체들이 모여서 그 단체를 만들어서 지금 저희가 아주 굉장히 많은 그 활동들을 벌이고 있는데요. 오늘 아주 오늘 그 세미나 주제와도 연결이 돼 있어서 제가 좀 잠시.
선생님께서 이제 소개를 해주셨습니다만 대북 제재하에서 북한 경제가 대략 어떤 식으로 이제 움직이고 있는지에 대한 것이 사실 우리나라에서 이제 북한 문제를 둘러싼 참 여러 가지 이제 뭐 백강제 맹신 논의 그리고 목도하고 있는 제재, 특히 2016년 17년부터의 제재들은 이때까지 있어왔던 제재들 중에서 가장 강력한 제재이고 그건 절대로 아무도 부정을 못합니다. 16년, 17년에 나왔던 것은 정확합니다. 그 이전에 나왔던 것은 사상 최대는 절대로 아닙니다. 자, 어쨌든 이제 16년, 17년에 나왔던 게 뭐냐? 이전에 나왔던 부분들이고 요겁니다. 16년, 17년에 나왔던 것이고 북한의 수출, 그 다음에 수입, 금융, 그 다음에 각종 투자에 대해서 철퇴를 내린 부분들 봐야 되는 것이 한국에서 이제 제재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효과가 있다 없다.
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북한 경제를 보는 두 개의 단순화시켜서 이제 본 겁니다. 사실은 내지는 1% 성장이라고 하더라도 아신 바와 마찬가지로 경제가 1% 성장하면 당연히 인구 성장이 있기 때문에 그건 재료 성장입니다. 그렇다라고 보는 입장은 아이 뭐 김정은 시대 전반기 에이 뭐 별거 없었어 라고 보는 쪽이 있는가 하면은 아니야, 그래도 조금은 나았어 라는 부분들인데 문제는 이게 딱 걸립니다. 한국은행이 이제 요거는 원화고 이거는 달러가 되는데 이걸 환율로 계산하면 1달러 8,413원입니다. 그런데 북한의 국정 환율이 얼마가 되느냐? 1달러 지금 110원밖에 안 됩니다. 8,000원은 뭐냐? 시장 환율입니다. 그 다음에 이게 국정 가격이다? 아닙니다. 일반 월급, 이 사람, 이 두 부부의 그러니까 월급이 한 달 월급이 어떻게 되냐? 단언컨대 절대로 10,000원 넘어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가격표를 한다는 건 뭐냐? 이건 결국 평양 보통강 백화점이 어떠냐입니다. 보통강 호텔 바로 앞에 있고 북한의 대표적인 백화점 중에 하나인데 여기서 버젓이 국정 가격과 국정 환율이 90% 떨어집니다. 원래 목표가 정확하게 북한의 2014년도의 수출 실적에 딱 10분의 1로 줄이는 것이 목표였고 그거는 정확하게 달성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딱 60개 나라들하고 북한을 비교를 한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줄을 쭉 세웠는데 여기 왼쪽에 있는 나라들이 이런 북한의 가정재산을 가지고 비교해보니까 북한보다 못한 나라들이 자료 때문에 생략을 했습니다. 이거는 많이 쓰이는 지표들이죠. 영유아 만성 부족입니다. 영유아들이 만성 부족하다는데 그런 것들을 지표를 가지고 세웠는데 이거는 거꾸로입니다. 요 밑에 있는 나라들이 북한보다 못한 나라입니다. 북한보다 못한 나라가 훨씬 더 많은 영양 상태로 보든, 그리고 이제 불평등 부분들은 제가 뭐 시간이 없어서 생략했습니다만 그걸 다 보더라도 그냥 북한은 대충 뭐 개도국 중에서 그냥 보통의 나라이지 항상 고래비가 있는 나라는 결코 아니다 라는 부분으로서 이제 그 다음은 이제 뭐 제 해석입니다만, 자, 어쨌든 90년대 그 중반에 가장 어려웠던 시기까지 도달하려 그러면은 조금 더 시간이 더 필요한 게 아니냐라는 부분만, 자, 어떻게 되느냐. 하루 식사를 어떻게 하세요? 자, 12년에 넘어오신 분, 13년에 넘어오신 분, 2020년에 넘어오신 분을 대상으로 쭉 시계를 만든 겁니다. 만들면 어떻게 되느냐. 하루 3끼 이상 먹었어요 라고 하는 분들이 추세적으로 쭉 늘어납니다. 거의 매일 먹었다는 사람 조금 조금씩 늘죠. 그 다음에 일주일에 한두 번 먹었다는 사람도 분명히 늘어납니다. 그 사회의 중간 내지 중간 하층에 계시다고 하는 분들조차도 이렇게와 지금은 많이 달라졌습니다. 뭐가 달라졌느냐? 사람이 달라졌습니다. 사람이. 항상 뭐 우스갯소리로 이야기되는데 저는 그 말씀을 들은 지 한 20년이 넘었습니다만 지금도 되새기게 됩니다. 고난의 행군을 거치면서 토끼와 양들은 다 죽었고 여우와 승냥이만 살아남았다. 어떻게 보면 국가에 대해서 말을 안 듣는, 국가의 말을 절대적으로 신봉하지 않는 사람들은 살아남아서 지금 시장경제 활동을 통해서 생존을 할 수 있고, 이 사람들이 어떻게 되냐, 사고를 바뀌게 합니다. 정치적으로는 아주 문제가 되기 때문에 뭐 하라면 시킬지는 몰라도 경제적으로는 말 안 듣는, 그러니까 자기네들의 행동대로, 왜 국가가 내 생활을 책임지지 않는다, 국가가 내 삶의 생존을 보전해주지 않는다고 북한 주민들 지금 거의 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과연 어떤 차이가 있겠느냐는 부분들, 그리고 정말 아사를 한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이런 것들이죠. 먹는 걸 줄여야죠. 그 다음에 주변 분들에게 돈을 빌려야죠. 그 다음에 이것도 안 된다 그러면 가지고 있던 주택 가져두고 팝니다. 북한 주택 팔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들 북에서 오신 분들 조사하다 보면은 못해도 1, 20%는 다 주택의 매매 경험이 있습니다. 국가재산임에도 불구하고 국유재산입니다. 하지만 매매합니다. 평양의 아파트 매매했다고 합니다. 언론에 나온 거 그 결코 틀린 이야기 아닙니다. 그럼 아니면 이제 가재두고 하다못해 텔레비를 팔든 밥솥을 팔든 하는데 그런 현상이 지금 어느 정도 나고 있냐. 물론 범죄는 늘어납니다. 전반적으로 시장이라는 것은 당연히 승자와 패자가 있습니다. 저희 자본주의 사회도 마찬가지죠. 들이 가끔 노동신문에 올라옵니다. 보통 한 2, 3년에 한 번씩 올라오는데, 친애하는 최고 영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삼지연 꾸리기를 성심성의로 지원한 일꾼들과 근로자들에게 감사를 보내주셨다. 이게 바로 2020